알리기 위해서 누가 한 명 봐주면 좋을까, 그러면 많이 이렇게 홍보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서 누가 꼭 한 명 봐줬으면 하는 사람이 있다면 누굴까라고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호, 그 삼성 <laughs> 그룹의 홍라희 여사가 한번 봐줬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이제 좀 찍어주겠지. <laughs> 갑자기 막 카메라를. <laughs> 이 정도는 해줘야 좀 포털 사이트에 <laughs> 메인으로 올라갈 것 같아서. 어, 사실 그 이유는, 음, 뭐, 굉장한 그 재력과 권력을 가진 어떤 그 분이지만, 어쨌든 그분도 어머니고 또 여성이고 아내고 그렇기 때문에 그럼으로써 겪어야 되는 일들은 그 약자로서 겪어야 하는 그런 것들은 또 공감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복남이랑. 그래서 그분 뭐 또 되게 베일에 쌓여있는 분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분이 보면 이 영화를 어떻게 볼까 궁금했습니다. 네.
아, 네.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지금 <laughs> 완전 고민은 <laughs> 제 자리가 이쪽이길 바라는, 아, <laughs> 난 누굴 얘기해야 되지? <laughs> 아, 글쎄요. 음, 투피엠의 니쿤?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네, 그냥, 음, 정말 이 정도로 너무너무 정말 조금이라도 한 분이라도 더 관심을 갖고 봐주시길 희망하기 때문에요. 음, 좋은 글이 아니더라도요. 정말 한번 그냥 생각하고 마시지 마시고 내일도 생각해 주시고, 네, 조금 더 생각해 주시는 영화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니쿤. <laughs> 감사합니다.
지성원 씨도 못하신 얘기가 있으면 마지막으로.
저는 진짜 누구를 얘기해야죠? <laughs> 아니, 아니 저희 무슨 협찬 안 받았었잖아요. 애니콜 무슨 이런 그 <laughs> 핸드폰이라든지 기네스 맥주 같은 거 협찬 아니었거든요. 저희 다 사비로 진짜, 네, 저 영화 제작비였고요. 아, 어, 저 그런 시사 프로 사실 저 많이 보거든요. 집에서 이렇게 시간 있을 때는 <laughs> 뭐 그 에스비에스 뭐 이런 프로 있잖아요. 뭐 그런 프로라든지 시사 프로 더블유라든지 뭐 그런 뭐 방송에서 하는 그런 프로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 어, 저희 영화가 이제 많은 음, 장르가 있고 많은 이제 내용들이 섞여 있다 보니까 정말 김복남 같은 그런 피해를 입고 가슴 아파하고 그렇게 남들한테 어, 소외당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은 없었으면 좋겠고, 또 혜원이 같은 또 그런 사람들도 좀 없었으면 좋겠고, 영화 보시면서 네, 진짜 많은 분들이 같이 공감하고 느낄 수 있는 그런 가슴 따뜻해지는 그런 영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세 분 다 감사하고요.